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누구나 언젠가 마주해야 할 주제, 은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잠깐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50대 초반 갑자기 회사에서 퇴직 통보를 받았습니다. 앞으로 30년 아니 어쩌면 40년 넘게 살아갈 시간이 남았는데 지갑은 얇아지고 건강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내가 과연 잘 살아갈 수 있을까? 라는 불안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하나 할게요. 은퇴 후 30년을 행복하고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는 비결이 있다면 알고 싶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약 2년 동안 100명의 은퇴자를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깊이 파헤친 한 작가의 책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실질적인 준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섹션 1 은퇴, 당신은 준비되어 있나요? 먼저 우리나라의 은퇴 현실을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대한민국의 평균 퇴직 나이는 49.3세, 정년은 60세, 그리고 은퇴 후 평균적으로 72.3세까지 일한다고 해요. 그런데 기대 수명은 무려 82.7세. 계산해보면 퇴직 후부터 생을 마감할 때까지 33.4년이라는 긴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33년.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일하지 않고 혹은 적은 돈으로 살아가야 할 시간이에요. 그런데 준비 없이 이 긴 시간을 보낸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OECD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은 40%에 달합니다. 10명 중 4명이 빈곤에 시달리고 심지어 한 해 3,000명 이상의 노인이 스스로 생을 마감하고 있어요. 충격적이죠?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우리의 부모님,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어요. 이 책은 100명의 은퇴자를 만나며 발견한 행복한 노후를 위한 4가지 기둥을 알려줍니다. 돈, 건강, 놀이, 그리고 관계. 이 4가지가 여러분의 인생 후반부를 지탱해줄 핵심이에요. 자, 하나씩 파헤쳐 볼까요? 섹션 2돈 노후의 첫 번째 기둥. 노후 준비를 떠올릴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건 맞아요, 돈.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 없이는 생존이 어렵죠. 이 책은 이렇게 말해요. 노년의 빈곤은 곧 재앙이다. 강렬하지만 맞는 말이에요. 2024년 기준 1인 가구의 중위소득은 약 223만 원. 그런데 혼자 사는 노인의 소득이 111만 원 이하면 빈곤층으로 분류됩니다. 우리나라 노인 10명 중 4명이 이 기준에 해당해요. 더 충격적인 건 65세 이상 노인의 연금 수급률이 고작 48.1%라는 거예요. 절반도 안 되는 사람들이 연금으로 생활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돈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이 책은 몇 가지 방법을 제안해요. 부동산 임대집이나 상가를 빌려주며 안정적인 수익을 얻는 방법. 배당금 주식이나 펀드에서 나오는 배당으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거죠. 예금 적금 원금과 이자를 활용해 생활비를 충당하는 방법.
연금은 국민연금이나 사적연금을 활용하는 건데 이건 공무원 같은 특정 직업군에 유리하죠. 사업은 자영업을 통해 소득을 창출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자영업은 성공 확률이 낮아요. 도소매업의 45%, 음식업의 50%가 월 100만 원도 벌지 못한다고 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빚은 절대 금물이에요. 50대 이상 가구의 약 34%가 평균 1억 5천만 원의 빚을 지고 있다고 해요. 60대는 1억 3천만 원. 이 빚을 후반부에 갚으려다가는 노후가 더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 가능하면 전반부에서 빚을 청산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작은 저축, 부동산 관리 혹은 연금 가입부터 시작해보세요. 돈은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입니다. 섹션 3 건강 두 번째 기둥. 돈이 방패라면 건강은 여러분의 노후를 지탱하는 기초예요. 이 책은 이렇게 말해요. 아프면서 오래 사는 건 축복이 아니라 재앙이다. 한국인의 기대 수명은 83.5세지만 건강 수명은 66.3세. 즉 평균적으로 17년을 병마와 싸우며 보내게 된다는 거예요. 특히 노인 내과 전문의들이 강조하는 건 근육이에요. 근육은 신체의 연금이라고 불릴 만큼 중요하죠. 40세부터 근육량은 매년 1%씩 줄어들어요. 60세가 되면 20%, 70세가 되면 40%가 사라진다고요. 하지만 꾸준한 운동으로 이 감소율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어요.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걷기, 요가, 근력 운동. 중요한 건 지속성이에요. 50대는 60대를, 60대는 70대를 위해 지금 몸을 움직여야 해요. 특히 허리와 무릎 건강은 삶의 질을 좌우하죠. 운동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오늘 단 10분이라도 걸어보세요. 계단을 오르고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미래 자아가 고마워할 거예요. 섹션 4 놀이와 관계 행복의 열쇠. 돈과 건강이 준비되었다면 이제 삶을 즐기는 법을 알아볼 차례예요. 이 책은 놀이와 관계를 노후의 중요한 기둥으로 꼽았어요. 여러분, 60세가 넘어서도 취미가 없으면 삶이 얼마나 따분할까요? 놀이는 단순한 여가 이상이에요. 목공을 즐기는 59세 누수 탐지 전문가의 사례를 들어볼게요. 그는 40대 후반에 사무직을 그만두고 블루칼라로 전향했어요. 지금은 바쁜 성수기엔 일을 하고 여유 시간엔 개인 공방에서 목재를 다듬으며 행복을 느낀다고 해요. 놀이는 자신만의 시간을 채워주는 에너지예요. 그림 그리기, 정원 가꾸기, 혹은 새로운 악기 배우기 무엇이든 좋아요. 중요한 건 나만의 즐거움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관계는요? 특히 부부관계가 중요하죠. 이 책은 부부를 2인 삼각경주에 비유했어요. 한쪽이 너무 빠르거나 느리면 넘어지기 마련이죠. 63세 오씨의 사례를 보세요. 그는 아내에게 1년간의 안식년을 선물했어요.
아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집안일을 도맡았죠. 지금은 유튜브로 요리 레시피를 찾아 김치까지 담근다고 해요. 부부관계뿐 아니라 친구, 이웃과의 관계도 중요해요. 하지만 현실은 50대 이상 남성의 이혼율이 높고 특히 60대 이상 부부의 20%가 이혼을 선택한다고 해요. 이유는 성격 차이와 장기 별거, 퇴직 후 관계망이 좁아진 남편과 자유를 찾는 아내의 엇박자가 원인이죠. 여러분, 지금 옆에 있는 사람들과 얼마나 자주 소통하시나요? 오늘 가족이나 친구에게 전화 한 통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섹션 5 새로운 기회, 새로운 직업. 은퇴 후에도 일은 멈추지 않아요. 55세에서 79세 인구의 55.3%가 일을 하고 있고 67.4%가 장래 취업을 희망한다고 해요. 그런데 어떤 일을 해야 할까요? 이 책은 미래를 위한 새로운 직업들을 제안해요. 예를 들어 업사이클 아티스트, 버려진 물건으로 예술 작품을 만드는 일이죠. 혹은 시니어 여행 전문가, 걷기 운동 트레이너, 심부름센터 운영자 같은 직업도 떠오르고 있어요. 우리나라 인구의 20%가 노인인 시대, 시니어를 위한 비즈니스 기회는 무궁무진합니다. 59세 누수 탐지 전문가처럼 자신에게 맞는 일을 찾는 게 중요해요. 그는 아파트 공화국인 한국에서 안정적인 직업을 찾았고 취미인 목공으로 삶의 균형을 맞췄죠. 여러분도 자신만의 길을 찾아보세요. 섹션 6 마음의 치유와 준비. 은퇴는 단순히 일을 그만두는 게 아니에요. 불안과 상실감이라는 감정의 강을 건너는 과정이죠. 이 책은 이렇게 말해요. 마음을 치유하는 건 마음이다. 약은 도움을 줄 뿐, 진짜 치유는 내면에서 시작돼요. 특히 우리나라 노인의 자살률은 OECD 1위입니다. 한 해 2만 2천 명 이상이 생을 마감하고 그중 50대 남성이 가장 많아요. 고독사는 또 어떤가요? 이 모든 건 빈곤과 외로움에서 비롯되죠. 하지만 희망은 있어요. 자신만의 취미를 찾고 소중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작은 목표를 세우는 것. 이 모든 게 마음을 치유하는 시작이에요. 오늘 단 5분이라도 자신을 위해 시간을 내어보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산책을 하거나 소중한 사람에게 메시지를 보내세요. 그 작은 행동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어요. 클로징. 당신의 노후, 지금 시작하세요. 여러분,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이 책이 말하는 네 가지 기둥 돈, 건강, 놀이, 관계 이걸 하나씩 준비해 나간다면 30년 뒤에 여러분은 지금보다 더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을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작은 저축, 10분 걷기, 가족과의 대화 지금 시작하세요. 참고로 오늘의 영상의 글은 아래 블로그에서 PDF 파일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